아니 도대체 지상파는 유료 광고 표시 안 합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며칠 전에 그게 드디어 방영했죠. 다큐 3일 미워도 다시 한번 용산 전자상가 편이 방영했습니다. 지금 크게 논란이 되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은 영상 말미에 다루겠습니다. 저는 별 내용이 없으면 그냥 넘어가려 했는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생방 때 리뷰 영상을 원하셔서 보고 조질 것 있으면 조지러 가자 생각하고 영상을 봤습니다. 당연히 리뷰해야 하니까 여러 번 봤죠. 근데 이게 뭔지 싶었습니다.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뭐지? 이게 다큐야 40분짜리 광고야 왜 KBS가 개병신으로 불리는지 알 것 같네요. 공중파는 유료 광고 표시 안 합니까? 용산을 까기 전에 PD 새끼부터 털고 갈게요. 이게 뭐하는 다큐인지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뭔지 전혀 모르겠네요. 방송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다큐를 자주 안 보니까 그렇지 다큐 좀 봐라 라고 저한테 하실 수 있는데, 저도 종종 다큐 보고 당연히 영상도 만드는데 메시지 전달 방식이나 기법을 모르겠습니까? 제가 느끼기엔 지금 이 다큐 3일 용산편은 40분짜리 광고입니다. 조목조목 PD 새끼가 얼마나 개판으로 이 다큐를 만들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21동에서만 3일 내내 뭘 촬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용산 전자상가가 선땡상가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원땡상가, 나땡상가, 전자랜드에 게임상가 등 맘먹고 3일 취재하면 해야 할 곳이 한두 곳이 아닌데 달랑 21동에만 3일 내내? 그것도 무슨 취재를 한 건지 다큐를 찍은 건지 내용은 없고, 참 이게 진짜 수신료가 아깝다. 니네들은 레알 다큐 3일이 왜 1억 받고 찍는다는 소리가 도는지 알겠습니다. 이 정도면 유료 광고 표시 좀 하죠? 뒷광고야 뭐야 이게. 두 번째, 메시지가 없습니다. 본디 다큐나 영화 등 영상물은 내포하는 메시지가 있는 법입니다. 이것을 잘 내포하고 있을수록 영상을 잘 만든 것이지요. 근데 이번 다큐에서 내포하고 있는 건 광고입니다. 진짜 보는 내내 광고라고 느껴지네요. 중간에 오렌지 동네 회원분이 나오셔서 팩폭 한번 때린 것 빼고는 아무 내용이 없습니다. 진짜 PD가 생각이 있다면 저분이 저렇게 자료를 보여주고 알려주고 했다면 이것에 대해서 업자들에게 물어보고 답변이라도 받아서 영상에 올렸어야죠. 딱 2080 Ti가 왜 MSRP보다 약 2배에 팔렸는지, 왜 그 당시에는 그따위로 판매했는지 물어는 봐야죠. 비텍앤 컴퍼니가 없었다면 과연 지금은 안 그랬을까요?
에이수스랑 인텍이 아니면 지금도 우리는 3080을 150만원은 주고 샀을 것입니다. 실제 그런 시도를 한 것도 사실이잖아요. 뭐 대충은 예상했죠. 우리들이 알고 싶은 것, 듣고 싶은 질문이 안 나오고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 줄 알았죠. 진짜 수신료가 아깝습니다. 저런 다큐를 공영방송에서 촬영하고 틀고 하니 심지어 인터뷰할 때 모자이크 처리도 안 해줘. 덕분에 저 팩포 가신 회원분이 약간 고충을 겪고 계시죠. 자, 저분이랑 중간에 나온 용순이 누나 아니었으면 보다가 잤을 것 같네요. 그리고 세 번째, 도대체 맥락에도 필요 없는 면접 보는 부분을 왜 넣은 것입니까? 아직 성인도 되기 전인 고3 학생들이 면접 보러 오는 것이 미워도 다시 한번의 주제에 부합하는 내용입니까? 왜 어린 아이들을 내세워서 저런 구성을 짜는 것인지 저는 1도 이해가 안 됩니다. 뭐 반말 논란 정도는 애교로 느껴집니다. 아니 저것도 어이가 없어. 자기보다 나이 어리고 고용주, 고용자 입장이라고. 처음 보는 면접 상황인데도 반말을 그냥 막 해. 진짜 꽃모 정신 하나 잘 보여줍니다. 용산 마인드를 알겠죠 여러분들? 아니 그리고 당연히 면접 보고 나온 학생들이 해당 업체에서 일하고 싶다고 인터뷰를 하죠. 뭐하러 그걸 가서 회사 들어가 보니까 어떤 느낌이었냐고 물어봅니까? 저는 도대체 왜 저 부분이 이 다큐에 들어가야 하는지 1도 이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논란이 되는 부분입니다. 바로 한 업체에서 판매 중인 제품 때문에 나온 문제입니다. 이 업체는 아까 그 용순이 누나가 일하던 업체죠. 그분을 편하게 그냥 용순이 누나라 하겠습니다. 일단 이분이 롤 프로 출신이라고 해서 찾아보니까 방송을 하시는 분이더라고요. 마침 어제가 쉬는 날이어서 방송을 켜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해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제가 아는 내용까지 더해서 이 부분을 설명해 드리지요. 일단 커뮤니티나 유튜브에 나왔던 논란인 부분, 바로 마진과 수수료죠. 일단 네이버폼에서 수수료는 11%라고 하네요. 제가 알기로도 오픈마켓 기준 수수료가 대략 8%에서 12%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해당 업체도 가격 측정을 샵 다나와 기준으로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거기에 그만큼 수수료를 더해서 가격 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싸게 적어놓고 할인율을 해놓은 이유도 해명했네요. 네이버는 다나와랑 다르게 가격 변동이 많으면 안 된다 해서 그렇게 했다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PC 부품 가격은 미친 활어처럼 가격 변동폭이 큰 편이죠. 다나와를 이용하면 이 부분이 바로바로 적용되지만 네이버에서는 그렇게 할 수 없어서 할인율을 조정해서 그 부분을 맞추고 있다 했습니다. 심지어 저 업체는 네이버 폼에서 매출이 0원이었습니다. 이제 온라인 판매를 시작할까 해서 만들어 놓고 준비 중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진 부분은 이게 좀 진짜 민감한 부분이죠.
저도 제보받은 내용이 있어서 마진 부분을 알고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소매업체 쪽에 마진 폭이 크지 않습니다. 물론 다나와 가격을 기준으로 판다면 말이죠. 저도 자세한 부분을 말씀드리기가 어렵네요. 저에게 제보 주신 분들에게 피해가 갈 수 있으니까요. 그래도 좀 말씀드리자면 애초에 총판에서 뿌리는 금액 자체가 저렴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보죠. 제가 입수한 정보를 기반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해당 제품이 소매업체에게 넘어오는 금액이 10만 2,500원입니다. 이게 판매가가 10만 9,000원으로 가이드라인이 있네요. 그리고 마켓 가격 부분이 따로 있습니다. 아마 오픈마켓 가격인 듯 합니다. 가이드라인 가격 그대로 판매한다고 하면 해당 제품으로 6,500원 정도의 이윤을 챙깁니다. 약 11만원당 6,500원으로 계산해보면 100만원짜리 견적에서는 부품으로만 약 59,000원 정도의 마진을 남깁니다. 여기에 공인비가 3만원에서 5만원 정도 붙기도 하죠. 단순 저 부품 하나를 기준으로 계산한 것이기 때문에 실제는 저것보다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정찰제가 빨리 PC 부품에도 도입되어서 이러한 부분이 더는 논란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애초에 유통사들이 이제는 터프 사건처럼 MSRP를 정면에 딱 고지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아까 그 사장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돈보다 나은 사람, 사람보다 돈이 더 나을 순 없거든요. 사람을 돈으로 대하고 사람한테 돈을 벌 목적으로 다가가는 거, 물론 틀린 말은 아닌데 그 목적보다는 서로 믿을 수 있는 이 사람을 내가 사람으로 만들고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사를 했으면 좋겠다고 하네요. 용산 상인분들 다큐 이렇게 찍었는데 다큐 찍을 때, 그러니까 카메라 들이댈 때처럼 행동을 똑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큐 끝났다고 또 예전처럼 사람 후려쳐먹는 장사, 중고 부품 섞는 장사, 사실상 거의 사기 수준의 장사는 더 이상 하지 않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죠. 안녕.